세 반에 들어와도 돼.
잠깐만요. 인내비약 좀 하나 살게요.
큰 패턴 방금 두 개 한 거거든요.
네, 오케이. 구십 퍼센트대 딜컷에서.
나머지 자잘한 거는 얘가 바닥에 장판, 장판 깔면서 딜하는 거랑 화염 날리는 거,
맞아.
고
네.
이제 이제 그다음에 침묵 구슬 발사하는 거.
오케이. 방금 파란색 구슬이 침묵 구슬인 거죠?
네, 그 계속 날라오더 날라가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구십일에서 들컷.
딜 중, 딜 중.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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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전 거 같은데.
아, 붙어, 붙어, 붙어.
붙어요?
보스에 붙어, 보스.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 자리에서 나와야 돼.
네.
바로,
오케이, 붙어.
위플님인데?
피플리.
바로.
바로 엄청 될 듯. 아, 탭, 탭 없네, 씨.
먼저
이거 침묵, 침묵, 침묵.
한 군데에 계속 있으면은 계속 피해지.
피하기 피하기.
야, 어전 왜 꺼져 있냐? 방금 켰었는데.
탭.
나,
그 딜이 안 들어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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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내가 켰었다, 나.
불 깔았어요.
오케이.
지금 공정기도 쓰고.
어, 보스 피 안 까, 아, 까지, 까진다. 어.
이제 그, 어.
아까 흡수가 존나 떴어.
나 개구리.
저도 개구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제 피자 패턴 나오는데 한 판에 그 사분의 일로 나눠지는데 거기 하나에 하나 들어, 한 명씩 들어가야 되는데 두 명 들어가는 데는 양 끝에서 돌아야 돼.
<laughs> 오케이, 확인.
최대한 멀리 떨어지면 돼요.
서로 닿으면 안 돼.
서로 닿으면 안 된다고요? 확인.
음, 가까이 있으면 돼요.
같은 칸에 있는 애들은 양 끝에서 돌아야 돼. 나온다.
일단 보스에 붙어, 일단 지금.
피자, 피자.
보스에 붙고 일단.
어, 오케이.
떨어 떨어 떨어져 이제.
피자 이거 보이죠?
바닥에, 바닥에 이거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예, 예.
피해야 돼. 계속 왼쪽으로.
저 혼자임? 저 혼자.
십자가 밟으면 안 돼요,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계속 왼쪽으로 돌면서 딜하면 돼요.
돌면 끝, 일단 이거는.
오케이.
혹시나 레이저 날아올 수 있거든요. 그거 아프니까
오십 퍼센트에서 딜컷.
오케이, 확인.
일만 계속 주시면 돼.
저런 거.
오케이, 레이저.
오십일에서 컷. 써,
컷.
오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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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일.
써, 써, 써.
조금 지나면 사라질 거예요.
확인. 오케이, 피자 사라졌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패턴 보고.
이거 다음에 아마 얼음감옥 나올 거야. 안가?
네.
보다.
아이고.
도망쳐.
이제 아까 그거 그 맞춰서 하는 게 두 개씩 나와. 이게 두 개씩 나와.
음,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난가 보다. 하나 저.
네, 멀리서 계속 피하면서.
네.
킹데스님부터 일 번으로.
네, 제가 일 번.
피하는 거, 피하는 거 위주로 하면 돼.
내가, 내가 마지막에 넣을게. 예.
일 번, 일 번. 일 번 핑 찍어놨음.
오케이. 가지고 올게요.
어, 이거 침묵, 침묵.
어, 씨발, 좆됐다. 아프다.
어, 뭐야, 뭐야. 안 붙었다.
어, 저게, 이거 딜, 어, 딜이 안 돼서 그래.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다시 오셈, 다시 오셈.
다시 할게요, 다시.
오케이.
피 채우면서.
오케이, 오케이. 클 찍었음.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됐다, 오케이. 하나 더 마지막.
바로 와.
바로 넣으면 돼, 이거. 어,
조심, 조심.
사고 날 뻔했는데.
레이저 피하고.
<laughs> 딜, 딜.
오케이. 빡대, 빡대, 빡대.
탭 쓸게, 나.
둘.
불, 불.
오케이. 무적 한 번. 무적 한 번. 치하고 이십 퍼센트.
불 끝.
탭 십 초.
이제 그 별거 없음. 이제 아까 피자 또 나오는데 피자가 좀 작아짐.
아, 나 레이저.
오케이.
피플 부활, 부활 중.
픽플리 부활할게요.
부활
이거 침묵, 침묵,
침묵, 침묵, 침묵, 침묵.
넣어요, 부활.
침묵, 침묵, 침묵.
아이고.
침묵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맞아버렸다.
음, 괜찮아. <clears throat> 계속 안 맞으면 돼.
피하면 돼.
피자 나올 텐데, 이제?
피플님 살려줘, 피플님.
부활해봄. 육십.
부활을 지금 누르지 말래야, 차라리. 아, 얼음, 얼음.
어, 얼음 감옥 나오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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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임. 정유, 정유.
오케이. 일단 부활 눌렀어요.
부셔줘, 부셔줘. 부셨다, 이거.
그래서
이건 여유가 많은
오케이.
오케이.
레이저라서 그냥.
이제 그냥 펴면 돼. 피자, 피자 조그매지거든요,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피자, 보스한테 일단 붙고.
붙어, 붙어, 붙고. 오케이.
떨어져 이제.
오케이, 두 명. 저랑, 저랑 롱패님. 가생해서.
오케이, 오케이. 얘도 빨라 좋아.
이거 이제 그냥 극딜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에 그 구슬 두 개 나오는 거 나오는데 그거 이제 그냥 무시하고 딜하면 죽거든요.
딜 줄게요. 무적, 무적 있는 상태로 때리면 딜 버프 삼십 퍼센트.
여기.
치약 십오 퍼센트. 치약 십오 퍼센트. 딜 버프 십오 퍼센트.
아씨.
짠.
녹아버렸고. 욕심내다가.
롱패 부활해볼게요.
아니요, 그냥 돌아요, 돌아. 그 죽어, 그러다가.
아니, 부활됨. 부활됐어.
안 누름, 지금 그냥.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네, 부활됐어.
어, 뭐야, 나 뭐에 녹았어?
일단 기다려. 저 이십 초예요. 부활 쿨이.
아, 그냥 죽이면
사퍼 사퍼.
아, 잡으면 됨, 잡으면. 이거, 이거 피하고, 피하고.
보면서
피하면서 피하면서 딜하면 됨 저거. 맞으면 안 됨.
오케이, 오케이. 구슬 피하면서. 오케이.
한 명 더 붙어보면 더 붙어요.
구슬 힐러하고 탱커니까 괜찮다. 힐러 탱커라 괜찮다.
잡아주세요. 진짜 개딸피.
십만.
어, 얼음 감옥인데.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